자, 이십칠 번 가서 보시면, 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자, 이렇게 하기로 한대요. 이렇게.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것이, 자, 요거가 열, 십이 되는, 그렇게 되는 n이 구하는 거예요. 자, 에프에이비면은 자, 이 부등식을 푸는 거고요. 그렇죠? 에프엔, A, n 플러스 사라고 그러면 자, 뭘 풀어야 될까요? 자, 여기다 적용하면 요게 A 역할하는 거고 요게 이제 B 역할하는 거죠. 따라서 자, 우리는 어떤 부등식을 풀어야 될까요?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a 대신에 n을 집어넣고요. x 마이너스 n이 되고 b 대신에는 뭘 집어넣어야 돼요? n 플러스 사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자, 이것의 어, 해가 정수의 개수가 총 몇 개가 되라고요? 열 개가 되는, 그렇게 되는 n 값을 결정해 달라는 얘기예요. 음, 정수 x의 개수를 이렇게 하기로 한다. 그러면 정수 x의 개수가 열 개가 되도록 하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나요? 자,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 두 개가 있는 부등식 경계를 잡고 구간을 나눠서 푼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그 경계가 뭐가 되나요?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드는 값. 그러면 자, 요게 영이 되고요. 자, 요게 n이 되고, 그래서 동네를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자, 문제를 풀게 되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네. 자, 그래서 첫 번째 동네에 가서, 요 동네에 가서 얘 부등식 좀 풀어주세요. 어, 당신네 동네에 답이 있나요? 라고. 그럼 영보다 작은 동네에 가게 되면, 자, x가 지금 영보다 작은 동네에 간 거예요. 그러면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렇죠? x가 음수니까 당연히 저것도 음수죠. 따라서 마-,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달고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 되고 여기는 n 플러스 사가 되니까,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요. n은 이항하면서 지워지고 여기가 사가 되니까, 자, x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등호 바뀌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우리가 지금 어느 동네에 와서 답을 구한 거죠? 어느 동네에 와서? 영보다 어떤 동네? 영보다 작은 동네에 와서, 작은 동네에 와서 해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뭐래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된대요. 따라서 이 동네에서 찾은 해의, 어, 범위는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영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 동네에서 찾은 답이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자, 조금 위에다 쓸게요. 두 번째 동네. 자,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은 두 번째 동네에 와서 자, 얘 좀 풀어주세요. 당신네 동네에 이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나요? 라고 하는 거죠. 자, x가 영보다 크니까 앞에 있는 얘는 양수이거나 영이니까 절대값을 그냥 벗고 x로 나오고요. x가 n보다 작으니까 두 번째 거는 여전히 음수가 되어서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n 플러스 사가 됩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x가 되고 플러스 n이 되고, 자, 여기가 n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영엑스가 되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되면은 여기가 사가 되고요. 그럼 x에다 무엇을 집어넣어도 다 성립이 돼요. 그죠? 그러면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 동네 전체가 다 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 동네는 어, 이 동네 전체가 어, 이 부등식을 참이 되게 성립시킨다라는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동네를 방문합니다. 세 번째 동네는 x가 n보다, 자, n보다 크거나 같은 요 동네, x가 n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를 어, 방문하면 절대값 안에가 다 양수니까요. 자, x 마이너스 n으로 빠져나오고 n 플러스 사. 자, 요걸 푸는 거죠. 이엑스가 되고요. 저기는 여기는 이엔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자, x를 양변에 이로 나눠주면 여기는 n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가 어떤 동네를 방문한 건가요? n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 같은 동네를 방문한 거잖아요. 그 동네에서 찾아서 풀어달라 했더니 n 플러스 이보다 어떠면 된대요? 작으면 된대요. 그러면 이 동네에서 찾은 답은 바로 x는 n보다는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이보다는 예, 작다라는 요걸 찾은 거죠. 그러면 그 각각이, 그 각각이 전부 다 이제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그 각각이 다 답이 되는 거니까 그럼 답을 굳이 세 개로 써놓을 필요는 없다 이거죠. 자, 우리가 찾은 답을 한꺼번에 표시를 해볼까요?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영까지가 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는이 있네요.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가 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n에서부터 어디까지? n 플러스 이까지도 해가 되고요. 그러면 최종적인 해는 이 전체가 다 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연결이 되니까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보다는 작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찾고자 했던 최종적인 해고요. 자, 그런데 해를 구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 되게 하라? 열 개가 되게 하래요. 열 개.
그렇게 되는 n 값이 누구냐? 그럼 정수는 일단 마이너스 일은 있고요. 영이 있고, 자, 열 개가 되려면은, 자, 여기가 지금 그럼 n 플러스 이가 어디에 될까? 열 개가 되려면 여기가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져야 될까요? 팔까지 가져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게 되려면은 팔까지 가주려면 저 n 플러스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그렇죠. 따라서 그래야 이제 이게 열 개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n 플러스 이 값이 n 플러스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그렇죠? 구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n 값은 얼마요? 예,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있는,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 경계 조건을 잡고 어, 각 구간별로 가서 그 부등식의 해를 찾아내는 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꼭 잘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